지금부터 한 번에 끝내는 역량면접 합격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지금까지 다른 사람과 함께 했던 경험 중에서 내가 갈등을 해결해야 했던 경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봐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답변해야 됩니다. 삼 학년 이 학기 현대사회의 이해라는 수업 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프로젝트는 게임 중독에 대해서 사 인 일 조로 조사하고 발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프로젝트 상황과 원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팀원 중에 홍길동이라는 팀원이 약속 시간에 세 번이나 늦고 자신의 설문조사 분량 오십 장을 제대로 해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팀 전체에서는 과제 진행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차질을 빚고 있었고, 팀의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팀원들이 홍길동을 좀 빼자라고 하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너의 역할은 무엇이었지? 네가 팀장으로서 그 당시 갈등 해결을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라고 했을 때, 팀장으로 저는 그 팀원에게 한번 기회를 줘보자고 했었고, 그 팀원을 불러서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를 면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왜 어려운지에 대한 상황을 파악을 했었고, 남은 기간에 본인의 역할을 다 마무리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독려를 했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취했냐. 그래서 그 팀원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최근에 교통사고로서 간병 때문에 빠질 수밖에 없었고, 그런 부족한 설문 분담에 대한 부분들을 그래서 제가 이 프로젝트 같이 하겠느냐고 했을 때 본인도 미안해하는 상황이었지만 같이 하자라고 해서 분담을 하고 제안했었고, 다행히 그 친구가 상황이 이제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과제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해서 기회를 줬었다. 자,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네가 얻은 교훈은 무엇이냐. 그래서 제가 만약 그 팀원을 제외시켰다면 서로의 관계 악화, 그리고 프로젝트 결과도 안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고 신중하게 의사결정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라고 했을 때, 결과론적으로 이 친구는 다른 사람에 대한 경청 능력에 대한 중요성을 배운 것이고, 의사결정을 신중하게 하는 법을 배웠다라는 것들을 면접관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답변을 갖다가 일목요연하게 기승전결의 형태대로 답변해 나가는 것들이 역량 면접에 대한 진행 순서와 바람직한 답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면접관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견해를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론이나 프로세스를 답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한 것들 말고 네가 실제로 경험했던 걸 얘기해봐라 라고 해서 실제 숫자나 장소, 상품명, 사람, 그 당시의 생각 또는 상대방의 반응들을 아주 심층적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네가 여기서 에스케이 나이츠에 대한 서포터즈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땡땡 캐릭터 상품에 대한 재고가 많이 남아서 매출 분실의 원인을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답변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보통 우리가 어떤 문제점에 있어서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현, 인, 대, 개.
현상은 무엇이냐? 현상, 현황, 그리고 원인, 그리고 그에 대한 대안이나 대책, 그리고 계획, 구체적인 계획 순으로 하는 프로세스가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조금 더 경영학을 공부했거나 어떤 프로세스를 조금 더 학습했던 친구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답변해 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경험 많은 면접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프로세스나 방법론을 얘기하라는 게 아니고, 자, 당시 문경은 캐릭터 상품의 재고가 약 삼백 개 정도로 매출이 부진한 어, 이유를 파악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가판대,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아일랜드 가판대가 고객의 출입구 위치 동선에서 떨어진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시인성이 낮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답변해야만 면접관들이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다음 질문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과거형으로 답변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과거의 행동을 통해서 미래의 성과를 예측하는 면접 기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거형으로 답변하는 게 필요하고요. 자, 후속 질문에 대해서도 면접관들은 여러분들이 답변하는 내용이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끊임없이 의심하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에 대해서 후속 질문, 그래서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처럼 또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신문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역량 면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량면접 시 고려사항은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라와 포장, 정확히 아셔야 되는 부분들인데, 구라는 무엇일까요? 없는 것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짓말입니다. 포장은 이 세모, 조금 있는 것을 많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포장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험의 재해석은 뭐냐면, 한 가지 경험은 반드시 두 가지 이상으로 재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없는 경험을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면접에 가서 얘기하신다면 그건 구라치는 겁니다. 그래서 유능한 면접관 앞에서는 갑자기 답변이 막혀서 멘붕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쌓아왔던 점수 싹 잃어버리게 될 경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실제적으로 경험이 없다면 없다라고 하십시오. 하지만 그러한 비슷한 관련 경험이 있다면 조금 있다라고 한다면 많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상관없을 겁니다. 왜? 그 경험, 그 사건 현장에는 여러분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떤 답변에 있어서 면접관은 신뢰성을 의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객 불편 사례를 해결했던 경험이라고 한다면, 만약 여러분들이 서비스 계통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다, 판매 아르바이트 했던 서비스 마인드